어, 제가 그리고 뒤에 김성욱 선수 또 얘기가 나왔을 때 어제 저희가 이 장은상 기자님과 함께 또 얘기를 나눴었던 부분이 바로 어, 이 김성욱 선수 같은 선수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팀의 이제 제사 외야수 정도 되겠죠.
음.
그런 선수들이 사실 한화이글스에 지금 좀 필요한 그런 선수들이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.
음흠. 한화이글스 지금 뭐 여러 가지 썰이 많아요.
그쵸, 네.
엄청 많이 돌고 있어요.
음.
뭐 외야수를 찾는 거는 뭐 좀 기정사실화 된 것 같아. 일파만파 지금 뭐 그런 소문들이 많이 퍼져 있는데 어 뭐 그냥 약간 어설프게 뭐 B급, C급 이런 선수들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많이 돌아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아, 주전급 선수, 뭐
확 주전 중에서도 그냥 아예 그냥 예, 박아놓고 쓸 수 있는 그런 주전, 어, 이 정도급 선수를 뭐 원한다.
확실한 선수. 네. 아, 근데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넘기려는 팀은 그럼 중견수 누구를 써?
음.
주전을 누구를 써, 사실.
근데 이제 한화에서는 그럴 만한 선수들이 있죠. 젊고 유망한 투수들.
네.
이런 선수들. 근데 어, 탐이 날 만한 선수들이 제법 있죠.
음. 아니, 그 제 얘기는 그 중견수를 내주려는 팀 말이에요.
어, 그렇기 때문에 음.
내주려는 팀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외야 한 자리가 아예 또 비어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확실한 선수를 원한다면, 내주게 된다면은 한화 입장에서도 진짜 출혈이 엄청 클 수밖에 없지 않을까?
그러니까 출혈이 크더라도 보유하고 있는 팀의 주전 외야수를 주더라도 한화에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가 매물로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그 딜은 그거야말로 진짜 빅딜이 되는 거지.
음. 그렇죠. 트레이드 논의 상대였던 한 구단에서 주전 외야수를 내주는 대신 한화의 일 라운드급 투수 자원을 반대급부 복수 카드에 포함하기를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.
그렇게 되면.
한화도 고심 끝에 그 제안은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. 이런 내용도 있었었는데 지금 뭐 슈비똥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. 파란 쪽 얻으려면 급한 쪽에 팔 두 쪽 내줘야죠. 그만큼 어, 출혈이 좀 클 것 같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신 것 같고, 민초사랑님 지금은 모든 팀이 직전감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트레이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얘기까지 또 나왔습니다.
아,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한화이글스는 적극적으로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해야 된다.
지금 왜냐면은 한화이글스가 올해와 같은 기회가 물론 뭐 내년에도 있을 수 있고 앞으로 계속 찾아올 수도 있겠지만 그건 뭐 아무도 모를 일이잖아요.
음, 음,
지금 보시면은 뭐 기아 타이거즈 같은 경우는 뭐 올해 당연히 뭐 완전 일 강으로 다들 꼽을 정도로 뭐 압도적인 그런 어 좀 예상을 했었는데 우리의 예상이 모두 빗나갔잖아요.
네,
어쨌든 뭐 부상과 부진이 겹치면서 지금 좀 처져 있는 그런 상태고 한화는 지금 일 위를 다투고 있단 말이에요.
음,
이런 좋은 찬스가 얼마나 또 언제 또 오겠어요.
음,
제가 볼 때는 이럴 때는 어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아프지만 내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요.
음.
아마 한화이글스 팬들도 납득하실 거예요.
아, 그래요. 네.
음.
지금 뭐 어제 달 감독이 트레이드 없다고 얘기했습니다. 역지사제님께서도 또 얘기를 해주셨고, 어, 지금 뭐 트레이드 진짜 할 때까지 얘기 나오겠네. 크크크 에스에스오오님께서도 얘기를 하셨습니다. 이게 진짜로 물밑에서 좀, 어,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또 많이 나오고 있으면 뭐 저희에게까지도 소식이 들어오겠습니까?
음, 음.
과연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블루지님이 이런 의견 있으십니다. 트레이드 얘기하니 두산이 올스타 이후에도 성적 반등 안 되면 셀러로 나설 가능성이 있을 듯한데 두 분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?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두산 베어스가 이제 트레이드 시장에 선수들을 내놓을 가능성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하고 계세요.
음, 지금 두산은 트레이드로 선수를 영입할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올해, 어, 좀 어렵다라고 판단이 서면
네. 네.
즉시 전력감을 만들 수 있는 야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사는 게 아니라 두산이 판다고요.
어. 아, 두산이 판다고?
네. 네, 네.
팔, 그게 저는 그냥 두산은 좀 조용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어, 내부적으로 키우는 쪽으로 많이 지금 포커스를 맞출 것 같은데요.
음. 음.
제 생각에는 어, 두산은 좀 잠잠할 것 같고, 저는 올해 한화 이글스를 제외를 하면 이게 트레이드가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지는 시즌은 아닐 것 같아. 그리고 또 트레이드에 대해서는 또 구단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이잖아.
음.
우리나라 같은 경우.
그렇죠. 아무래도.
그건 좀 재미가 좀 덜 하거든, 우리나라가.
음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상위권 혹은 이제 이 중위권 싸움을 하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좀 나서기가 어렵기는 하겠습니다만, 이게 좀 순위가 많이 처져 있다 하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뭐 미래 자원들 말고 지금 뭐 즉시 전력감들 중에서 어, 그래도 이 선수는 대체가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선수들은 좀 시장에 내놓을 수도 있지 않을까, 이런 의견이신 것 같아요.
음. 뭐, 뭐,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럴 수도, 있- 뭐, 물론 있겠지만, 어, 하여튼 지금, 지금의 두산은, 어, 색깔 자체가 이제는 약간 뭐라 그래야 돼요?
음,
옛날에 두산의 색깔을 좀 많이 잃어버린 것 같아.
음,
어, 그런 이미지가 조금씩 어- 좀, 어, 없어지고 있는, 어, 아마 두산 팬들이 더 피부로 잘 느끼실 거야.
네,
어, 그래서 지금 젊은 선수들 특히나 뭐 김택연 선수를 투수 쪽은 뭐 김택연 선수를 비롯해가지고 이제 안재석 선수도 곧 있으면 이제 돌아오거든요.
음,
어, 그러니까 유격수 자원도 좀 부족한 편이고, 그리고 전체적인 그 라인업의 비중이 큰 선수들이 연령대가 또 굉장히 높다라는 거.
음.
어, 이것 때문에 하여튼 육성이 지금 시급합니다. 아.
아, 그렇죠. 뭐 지금 뭐 이영하는 팔지 않을까요? 뭐 이영하는 곧 에프에이 아닌가요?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에프에이까지 얼마 남지 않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또 시장에 한번 또 내놓고, 어, 오퍼를 한번 또 들어보지 않을까? 요거는 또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.